네, 이번에는 수렴이 아니라 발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사실 이쯤 되면 이제 학생들도 대충 감을 잡으셨을 거예요. limit란 기호가 무엇인지, 이제 수렴의 개념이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에 어, 발산의 개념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역시 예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발산이라고 하는 거를 좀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배워본 적이 없는 함수의 그래프를 좀 보셔야 되는데, 어, 이렇게, 이렇게 생겨먹은 함수 그래프가 있어요. 역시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리실 필요는 없고 그냥 지금 개념, 어, 발산이라고 하는 용어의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아, 그냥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구나 정도로만 이해를 하셔도 충분합니다. 자, 일단 y는 x제곱분의 일이라고 하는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어, 생겨 먹었는데요. 자, 이렇게 위를 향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죠. 네. 바로 그래서 이제 x의 값이 영에 가까워지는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x의 값이 영에 가까워지게 되면은 이제 그 함수의 값들은 저기, 예, 이 점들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보이시죠? 위를 향해 쭉 끝없이 커지고 있죠? 음. 그래가지고 아, 위를 향해 쭉쭉쭉쭉쭉쭉 커져가는데 그 끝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아니요, 알 수가 없습니다. 계속 커져요. 계속 커져요. 말 그대로 무한대로 커지기 때문에 우리가 그 값을 얼마다 라고 정의할 수가 없고요. 어디에 수렴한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런 경우를 우리가 발산한다 라고 표현을 하고요. 지금은 무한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호로 나타내 보자면요. 지금 limit x가 영에 가까워지고 있을 때 x제곱분의 일이라고 하는 함수는 어, 어떤 특정한 값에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라 무한히 커지고 있으니까 역시 이 무한대라고 하는 기호를 사용을 해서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요, 이제 반대의 경우도 한번 살펴볼게요. 양의 무한대로 발산을 한다면 음의 무한대로 발산을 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그 반대의 그래프. 음, 얘가 y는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되겠습니다. 이게 x축 대칭 이동한 거니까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제 역시 x가 영에 가까워질 때 그래프가 y의 값이 계속해서 무한으로 작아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요 점들의 y좌표를 보시는 거니까요. 음. 이 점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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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지고 있는데 얼마에 가까워지는지 알 수 없어요. 계속 작아져요. 어, 저 지하 깊은 땅굴을 파고 들어간다고 우리 표현을 하죠. <laughs> 기분이 안 좋을 때. 예, 그러니까 계속 파고 들어갑니다. 계속 파고 내려가요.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를 우리가 기호로는 어떻게 나타내 주시냐? X가 영에 가까워질 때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이라고 하는 함수는 어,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기호로는 마이너스 인피니티, 마이너스 무한대라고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